<laughs>
아니, 교장 선생님도 술 드셔?
가만 있어 보시오. 내가 요게
처음부터.
처음서부터 이게 새끼를 이게 요게 한다고 그래서 짧거든요.
네. 아, 여기 지금 여기 앞에 발판.
발판 오는데 요거를 이제 이 날을 처음에 이렇게 두 가닥을 가져요.
예. 예.
이것도.
그러니까 이 새끼 수하고 이거하고는 지금 이게 굵기가 다르죠.
예. 달지요.
예.
요게 이제 요렇게 이제 요렇게 했잖아.
예.
이렇게 처음에 요러면 요렇게 엮어요.
예.
또 요놈도
예. 예.
요렇게 해서 요렇게 엮고 요렇게 엮었잖아. 이렇게 엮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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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. 예? 엮었죠? 그러면은 요놈을 다시 요놈을 잡아내려 갖고 다시 또 엮고 이놈을 이렇게 이놈을 또 이렇게 엮고 이렇게 엮었단 말이요. 그러면 요게 한 가닥에 1, 2 한 번 엮고 요놈이 꺾어서 요리 왔단 말이요.
이놈이 또 한 번 꺾고, 예.
예, 예. 또 이제 요놈을 한 가닥을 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된다고요.
또 같은 방법으로 반복이 되는 거죠.
또 이렇게, 예?
이렇게 하고, 하고,
예. 이렇게 하고 또 요놈도 이렇게 하고,
꺾고, 가운데로 하는구나. 이렇게 하고 다시 이놈을 다시 접고, 다시 접고,
가운데로, 예, 가운데로 해서 이놈을 또 다시 이렇게 접고, 그러면 요가 두 가닥에서 이제 네 가닥 되는 거 아니에요?
접고. 그렇죠.
예?
예.
이놈을 꺾고 꺾고 해서 두 개가 됐으니까, 예, 예, 반복을 하는 게요.
예. 계속 그 방법을 반복한다.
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, 예.
자, 그렇게 하고서 이제 한번, 네.
이렇게 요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. 아니, 요거 이제 다 하고 해보세요.
아니, 제가 한번 해보려고.
예, 예, 예.
예, 그래야 알지.
예, 그래요, 그래요.
남이 하는 거 100번 해봐야.
<laughs> 예, 예.
요것도 요걸 중앙으로
반, 예, 예, 그렇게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고 요 놈을 가운데로.
그렇게요. 예, 너무 하면 또 끊어질까 봐.
예, 아이고, 그절 정도는 아니죠.
<laughs> 예, 또,
그 다음에 요 놈을 하고 요 놈을 요렇게, 그렇게 해서 요 놈을 요렇게, 그렇게 하고 요 놈을 다시 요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.
또 가운데로. 예, 예, 가운데. 예, 예,
예. 이렇게 하면은 지금 하나가 지금 어르신께서 하신 것이 된 거죠.
두 가닥이 된 거예요. 그렇죠.
요게 두 가닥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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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예, 또, 여기 또, 예,
예, 요렇게 해서 적당한 길이로. 예, 예, 아, 예, 예. 아, 요렇게 이제 알아듣기 쉽게 일러주시니까 제가 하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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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 처음에는
저쪽 놈을 잡다.
이렇게 넘어가야지.
음.
맞나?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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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닌데?
잘못됐어요.
예, 아니, 가만있어요.
잘못됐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예, 예.
이렇게 돼야죠. 이렇게. 아니, 이놈이 이렇게.
예, 그렇게.
이렇게.
예, 예.
항상 뒤로 넘어가는 게 가운데로.
그렇죠. 그래야 이게 비 도로가들 안 하고, 그런다고, 그렇게.
예. 그렇죠. 이렇게 저기 반듯하게, 반듯하게.
예, 예, 예. 예.
그럴 것 같으네요. 예.
음.
생각해 보니까.